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유비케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 유비케어 최근에 이렇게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기도 하고 주가가 올라가기만 하면 윗꼬리가 계속 달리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걱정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부터 제가 속 시원하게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두 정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앞으로 유비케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손절가, 목표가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핵심 스윙 종목들, 최근에 어떤 종목들로 수익을 냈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이 어떤 게 있는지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개해 드릴 거기 때문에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 중 가장 고민이 되는 한 종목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하면 되실지 확실하게 피드백해 드릴 수 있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비케어 보시게 된다면 이월 초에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이렇게 거래 대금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 거 확인하면서 저희가 오천 원 이하로 매수해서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제가 말로만 드리는 건 절대 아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언제 보내드렸는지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월 오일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이 번호로 숫자 오 번과 함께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백이십팔 분 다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매수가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목표가 칠천이백오십 원까지 손절가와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전부 이야기를 드린 게 확인이 되실 텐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왜 목표가를 칠천이백오십 원으로 잡아드렸는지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과거에 지지를 받기도 했고 저항이 되기도 하면서 최근에 고점 만들고 내려왔던 가격인 이천삼백 원대, 이 가격을 단기간에 뚫고 올라가긴 조금 어려울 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단기적인 목표가를 이천칠백오십 원으로 잡아드렸던 거고요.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위에 있는 매물들을 소화하지 못한 채로 윗꼬리가 달리면서 밑으로 내려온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 보신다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윗꼬리를 만들고 있지만 주가가 꺾이지 않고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갈 준비를 계속하고 있다. 이 말 자체가 아직까지 시장에서 재료가 살아있고 수급이 죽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차트적인 분석들을 토대로 앞으로 유비케어에 대해서 일 분기 예상 실적과 이 분기까지 진행이 될 계약 일정들 모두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고요. 기업 실적을 토대로 이번 삼월 달에 발표가 될 핵심 공시 내용과 연달아 터질 기사들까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실체가 있는 재료들을 토대로 차트를 분석하고 각 시나리오별로 여러분들에게 손절가와 목표가를 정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 유비케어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혹은 지금 매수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혼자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숫자 오 번과 함께 유비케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자료들에 대해서 모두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 중에 가장 고민이 되신 한 종목에 대해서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신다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이 평단가 기준으로 해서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실지 제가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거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실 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유비케어처럼 핵심 스윙 종목에 대해서 제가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종목, 대장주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가장 큰 종목, 제가 백 퍼센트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진다 느끼셨던 분들이라면 이제부터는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 안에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면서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는 경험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릴 게 아니라 최근에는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는지 유비케어 제외하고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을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